전주 가면 꼭 먹어야 하는 음식 중에 당근김밥이 있었는데요. 몇 달 전 그 맛집이 영업 종료를 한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아쉬운 대로 알려져 있는 맛집 레시피대로 전주 당근김밥을 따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우선 전주 당근김밥은 밥 짓기부터 달라요. 맹물이 아닌 콩나물 삶은 물로 밥을 짓기 때문에 콩나물부터 삶은 뒤 콩나물은 무쳐 먹고 삶은 물은 식혀두세요. 이제 밥을 지어볼 건데요. 저처럼 소량만 냄비밥을 지으셔도 되고요. 또는 전기밥솥을 이용하시면 좀 더 편하게 밥을 지을 수 있어요. 불린 쌀 두 컵 기준으로 콩나물 삶은 물은 한 컵 반만 넣고 밥을 지어주세요. 저처럼 냄비밥을 지으시는 분들은 쌀이 끓어 죽처럼 되려고 하면 뚜껑을 덮고 최대한 약불로 낮춘 뒤 십에서 십오 분 끓이고 불을 꺼주세요. 십 분 정도 뜸들여주면 밥짓기 완성이에요. 김밥 싸는 밥은 좀 고슬고슬해야 하는데 제 밥은 약간 질게 되었어요. 그래도 양념하고 나니 괜찮더라고요. 이거 밥만 먹어봤는데 뭔가 감칠맛이 느껴지더라고요. 콩나물 냄새가 확 나거나 그렇진 않아요. 자, 이제 당근을 볶아볼게요. 김밥 세 줄 기준으로 당근 육백 그램을 준비했어요. 당근은 필러로 껍질을 벗기고 깨끗이 세척한 뒤 채칼을 이용해 채 썰어주세요. 제가 사용 중인 채칼인데요. 요거 당근 심지 쪽으로 가면 채 썰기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강판형 채칼에 심지까지 버리지 않고 모두 채 썰어주었어요. 냉장고 속 자투리 당근들 죄다 가져와 채 썰어주니 이거 냉장고 파먹기도 가능하네요. 달걀 네 개는 소금 간에서 곱게 풀어주고 도톰하게 지단을 붙여주세요. 당근은 기름 두른 팬에 올려 소금 간을 해서 볶아주세요. 저는 작은 티스푼에 반 스푼 정도 소금을 넣어주었어요. 당근은 대충 볶으면 특유의 흙냄새가 나고 맛이 없어요. 충분히 볶아주면 단맛이 올라오고 흙냄새가 나지 않아요. 중약불에서 충분히 숨이 죽도록 볶아준 뒤 다진 마늘 한 큰술과 참기름 일 점 오 큰술을 넣고 고루 볶아주세요. 마늘과 참기름이 들어가면 풍미가 확 달라져요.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죠. 마늘이 충분히 익을 때까지 볶아준 뒤 따로 덜어 한 김 식혀주세요. 도톰하게 부친 달걀 지단도 먹기 좋게 잘라주고 이제 밥에 양념을 해줄게요. 이때 밥의 간을 약간 짭조름하게 간간하게 해주는 게 이 레시피의 킥이에요. 소금, 참기름, 깨를 넣고 고루 섞어 먹어본 뒤 심심하면 소금을 조금 더 추가해주세요. 약간 간간한 느낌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이제 김의 거친 면이 위로 오도록 놓고 양념한 밥을 얇게 펼쳐주세요. 그리고 위에 볶은 당근을 듬뿍 올려주세요. 밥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듬뿍 올려주셔야 맛있어요. 그리고 달걀 지단과 단무지를 올리고 단단하게 돌돌 말아주세요.
몸쪽으로 당겨가며 말아주고 김발로 마지막에 모양을 동그랗게 잡아주면 당근김밥 완성이에요. 비닐 장갑을 꼈더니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맨손으로 밥을 올릴 때는 손에 물을 발라가며 펼쳐주세요. 그럼 밥알이 손에 들러붙지 않아요. 이렇게 아낌없이 재료를 올려 당근김밥을 말아주세요. 완성된 당근김밥에 참기름을 고루 발라주고 잘 드는 칼이나 혹은 빵칼을 이용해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빵칼로 김밥을 자르면 굉장히 깔끔하게 잘 잘라져요. 완성된 당근김밥 어떤가요? 보기에도 너무 예쁘죠? 임팩트 있게 자극적이거나 인상적인 맛은 아니지만 먹어보면 자꾸 젓가락이 가고 또 먹고 싶고 자꾸자꾸 생각이 나는 중독성 있는 당근김밥이더라고요. 괜히 맛집이 아닌 거죠. 이제는 영업 종료로 맛볼 수 없게 된 전주 당근김밥, 아쉬운 대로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